안녕하세요. 중고차클라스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가성비 충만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중고차에서 이 차량 아주 핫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연비까지 챙겨갈 수 있고요. 일단 팩트는 디자인이 너무나 이쁩니다. 이 차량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엄청 많이 찾는 차들인데요. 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제 옆에 보이는 푸조의 3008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그냥 기본 알리르 모델 아닙니다. GT 라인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내용 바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1인 신조고요. 푸조의 3008 1.5 블루 HID GT 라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사륜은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에요. 그치만 후륜 구동이 아닌 전륜 구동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무려 19년 6월 등록됐고 19년식입니다. 키로수 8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근데 가격이 1,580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가격 들으신 것처럼 국산차 1,500만 원짜리 살려고 해도 굉장히 올드한 옛날 차량을 구매해야 되지만, 자, 요즘에 신형 모델로 타셔야죠. 신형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성능기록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판금 한 군데 있습니다. 그치만 판금은 사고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사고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누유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차량 전면부부터 디자인 보실 건데요. 자, 지금 디자인 1,000만 원 중반대의 디자인이라고 믿겨 의심치 않을 정도로 디자인 너무나 매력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트라든지 전면부 디자인 자체가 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엔 ACC 차간거리까지 조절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잔여량 한 60에서 한 70% 남아있고요. 이어서 휠 컨디션은 생활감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외관 상태 지금 보고 있는데 이물질이 조금 묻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큰 데미지 입거나 그런 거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위쪽 보실 건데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 쪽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엔 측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뒤 동일하게 한 60에서 한 70% 남아있고요. 뒤쪽 휠 컨디션도 생활감은 어느 정도만 조금 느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넘어갈 건데요. 이 차량 SUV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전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사이즈가 얼마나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국산차로 비교했을 때 보면은 투싼보다는 조금 더 크고 산타페보다는 살짝 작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만나보실 건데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트렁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양쪽에는 레버가 있기 때문에 2열 폴딩도 가능한데 이렇게 폴딩을 했을 경우 전장이 굉장히 좁고 평탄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2열에서 차박하실 분들 아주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 눌러서 닫을 수도 있지만 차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킥 센서가 있기 때문에 발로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컨디션 너무나 훌륭합니다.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이 푸조 차량 같은 경우는 양 사이드는 가죽이고요. 중앙부에는 직물 형식의 시트로 탑재되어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염되거나 어디 이염된 거 전혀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운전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탑승 입구의 시동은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 차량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휘발유라 해도 믿어 의심치 않을 정도로 정말 정숙한 차량입니다. 푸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엔진음이 굉장히 부드럽고 작은 걸로도 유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디젤차, 아, 나 너무 시끄러워 그러신 분들 이 차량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실내에 들어오기 전에 이쪽 사이드 먼저 비춰드릴게요. 이 썬루프 사이드 위쪽으로 무드등이 탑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야간에 이 감성도 챙겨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풀 전자식 계기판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83,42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깔끔하고요. 생각보다 지금 일반 차들에 비해서 핸들이 작죠. 그치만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핸들 무게도 굉장히 가볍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앙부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트립 컨트롤 있고요. 핸들 좌측 아래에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요걸로 차간거리를 조절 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자, 중앙부 보실 건데요. 중앙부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차선 유지 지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헤드라이트라든지 편의 안전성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전, Active Safety Brake라고 해서 내가 주차를 하다가 박을 것 같을 경우 이 자동차가 인지를 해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시스템이고요. 전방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크, 안드로이드 오토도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보실 건데요. 자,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쪽에 rear view라고 해서 around view 기능하고 비슷한데요. 순간순간을 캡처를 해서 운전자에게 보여주는 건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후진을 했을 경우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해서 운전자에게 보여주는 around view 기능과 비슷한 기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 보실 건데요. 아래쪽에는 디스플레이 이용할 때 이용하는 각종 버튼들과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자식 기어봉과 그립 컨트롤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스포츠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armrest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양문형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제 손을 다 넣어도 충분히 남을 정도로 너무나 널찍한 공간이 있고요. 위쪽 보실 건데요. ECM 룸미러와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엔 선루프 있고요. Sunshade도 지금 늘어짐 현상 전혀 없고요. 선루프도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자, 1열 같이 만나보셨는데요. 1열 상태 아주 깔끔했습니다. 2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나 여유로운 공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도 아주 적절한 사이즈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들으신 것처럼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정숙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저렴한 맛에 아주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옵션 빵빵하고요. 디자인 아주 이쁜 디자인으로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